아, 그래서 아무튼 오늘 무과금 이제 팀을 좀 갈까? 이거 오래 했는데 비티비 단일팀 갈 때가 됐다. 최근에 본캐팀 팀갈 하면서 좀 다시 이제 새로 이제 피파의 재미를 붙이게 됐는데 확실히 팀갈을 해야 돼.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팀갈을 해야 좀 이제 리프레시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지금 리버풀 얘기 많이 나오는데 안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 네 찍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맨시티 아마 이제 챔스 결승전은 이피엘 더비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면서, 그래서 이제 결승 진출팀 맨시티 리버풀 이렇게 찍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둘 중에 한 팀으로 가는 게 어떨까? 근데 또 이번에 맨시티에 혼란 온다는 얘기가 있더라. 그거 뭐 일 티어 기자가 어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맨시티 각인가? 아, 근데 또 달글리시를 또 계속 갖고 가고 싶기도 하고.
역배 타길 잘했다. 박펠레 고마워요 히히으.
응, 아니야. 레알 마드리드가 어떻게 맨시티 이기냐. 비아레알이 어떻게 리버풀 이기냐. 리버풀 개잘하던데. 어제 어제 맨유 경기 본 사람, 야 진짜 살라 마네 진짜, 야 걔네 티키타카 진짜, 어? 살라가 야 어? 우승 디엔에이 있어. 근데 맨시티는 그게 없지. <laughs> 아, 코인 코인 갈까 그러면? 야, 인생 한번 갈아 넣어봐? 아, 근데 그러기엔 돈이 없음. 이게 요즘 코인이 비싸가지고 리버풀도 비싸지 않을까? 아니면 그냥 좀 부분적으로 넣을까? 오, 뭐 단일팀 이런 거 하지 말고. 어, 와 존내 비싸 미친. 삼카도 백억 넘어 반데이크가. 야, 야 무슨 야, 야 뭐야 이거. 풀백이 급여 이십일이야 둘 다. 핸더슨 정도는 살 수 있겠다. 오카 티아 어 티아고도 저렴하네. 티아고 티아고 핸더. 야, 둘 다 뭐야, 둘 다 페마 있네? 어? 좋다. 좋다도 살 수 있네. 오, 좋다 좋다. 오, 괜찮은데? 야, 양발이고. 아, 슈퍼 좀 약하네. 왜 이렇게 약해? 리버풀 갈까? 코인 탈 겸 해갖고. 반데이크 마팁이라고? 아, 마팁은 근데 피파에서 쓰기 좀 그런데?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나 패드 부서져. 그냥 반데이크 코나테 이렇게 둘 일단 받고 하고, 이제 티아고의 핸더슨? 야, 둘 다 피지컬은 아쉽지만 그래도 패스 하나는 끝장난 애들이잖아 얘네들. 티아고의 수비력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고 조졌네 그냥. 아유, 심지어 스태미나도 안 좋아. 아이구야, 얘는 못 쓰겠다. 아이고, 결정력 왜 이러냐. 아이구야, 얘는. 아, 근데 재미는 있겠다. 아, 요즘에 피파 성능보다 재미를 더 추구하기 때문에. <laughs> 하고 이제 달글리시 넣어주고. 전, 전부 챔스로 넣을 건 아님. 어, 그거는 힘들어. 돈이 안 돼. 하고 이제 옆에 조타 조타 넣어주고. 자, 일단 예, 우리의 캡틴. 캡틴은 이제 엘에이치도 충분합니다. 이제 절약해야 돼. 이제 조고메스 넣어주고. 어, 이 시즌 충분하지. 음.
와, 이러면은 이제 풀백 급여를 많이 쓸 수 있네. 그다음에 이제 알리송, 알리송 저번에 뭐 별로다, 알리송 잘 못 막는다 이런 얘기가 좀 있던데. 그 누구 넣으라고 했지? 알리송 말고 브래드 존슨. 아, 맞다, 브래드 이발소. 어? 급여가 많이 비싼데? 일단 아놀드 로, 로버트슨 가야 되는데 어, 이 정도? 이러면 십이? 로버트슨 십이? 조금 타협을 봐야겠네. 아, 아니면 얘 말고 그냥 알리송 가자. 어, 왜냐면 또 케미도 받으니까 알리송 넣, 넣어갖고 티씨로 급여 좀 줄이고. 그치, 그러면 십사 가능하니까 로버트슨 급여 십사짜리. 어, 이러, 어, 어, 딱 오백억. 어, 돈 되겠다. 잘하면 되겠는데? 긁어 모으면은? 이거 케미 받지 않나? 오! 아씨. 그렇지. 리버풀은 속도지. 이거 일단 저장하자. 리버풀 챔스 코인과 함께. <laughs> 이 팀이 여러분들 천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일 챔스 코인 타는 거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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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다섯 개밖에 없네. 오히려 그게 낫지. 예, 예. 괜히 또 진짜 내 권능 덕분에 막 비아레알 결승전 가가지고 리버풀 사 강 탈락하고 이러면은, 아니면 조금 좀 걱정되는 애 하나 써볼까? 나 사실 티아고가 제일 <laughs> 걱정되거든. 아, 이게 또 공민대 약발 삼에다가 피지컬도 개 구리고, 사실 피파에서 쓰기 진짜 안 좋은 선수. 어? 구십일 년생이야? 아, 또 구십일 년생 또 축구 잘하지. 가자. 낙장 불입. 비아레알이 뮌헨을 이겼다. 어쩔 티비. 리버풀은 못 이기지. 자, 티아고. 어, 티아고? 음, 졌댔고. 아니, 아직 스탯 다 안 채워졌어요, 여러분들. 적응도 다 안 채워졌고 케미도 덜 받았기 때문에 원래 이거보다 셉니다. 이게 지금 키가 백칠십사 센티미터에 칠십 킬로그램 말 약발 삼. 야, 이, 야, 이런 걸 피파에서 쓴다고? 중거리라 괜찮네. 중거리 괜찮고 봐봐. 커브가, 패스가, 야, 패스. 아, 패스 마스터 있네. 발리슛도 이제 그 어뢰슛 가능. 예. 아, 침착하네. 아, 됐다. 아, 가자. 아, 재밌겠다. 빨리 써줘. 나도 사고 싶어. 이걸? 너도 유튜브 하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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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친구한테 팔면 되는구나. 아, 챔스 코인 탈 거야? 어, 어, 뭐, 그럼 기다려봐. 내 거 사라. 어, 아, 아, 아! 아이고야, 하필. 야, 체감이, 여러분들. 에? 야, 역시 이게, 이게 그 티아고 알칸타라 아니겠습니까? 에? 이겁니다. 이, 다리가 조금 짧네요. 이름도 간지야. 생긴 것도 간지고. 패스 빠! 패스 마스터. 어? 골. 빠! 와!
아, 줄 서세요. 예, 사가실 분들 사가십시오. 진짜 이거 스루 패스가 다 했다. 티아고 알칸타라 구 점 칠 골 인정. 달글리시 영 점 삼 골. 아, 설마 한 골 먹고 나가시려고? 아, 이것이 티아고 알칸타라인가? 티아고 알칸타라의 이 대가패 한 방에 정신 못 차리고 바로 나가버리. 야, 공식 경기 갈게! 쫄? 솔직히 쫄. 티아고 알칸타라 공식 경기 데뷔전. 상대는 소맥 비율 장인. 얼마나 맛있게 타길래. 아, 씨, 팀이 좀 무자비하네. 좋아요. 티아고? 어? 버... 그게 반칙이지. 아, 진짜 에바지. 아니, 복부를 후드려 깠는데. 야, 근데 진짜 웃긴 게 상대가 이제 발 뻗었는데 티아고가 하도 작으니까 명치에 쳐맞는다, 무릎이. 어떻게 그럴 수 있지? 키가 얼마나 작은 거야? 이야! 야, 야, 경기 지배하는데? 오, 티아고, 티아고 움직임 미쳤고. 티아고 알칸, 아, 씨. 다시 티아고? 티아고 중거리! 티아고 알칸타라! 티아고 중거리! 티아고 알칸타라! 아! 미친 체감. 미친 패스. 미친 체감. 미친 패스. 미친 달글리시 마무리! 와우! <laughs> 아니, 근데 패스가 좀 괜찮긴 하다. 달글리시하고 호흡이 괜찮은데? 보니까? 인정이다, 패스는. 씨발, 루니. 어, 리트만의 움직임 뭐야? 티아고. 티아고 알칸타라! 티아고. 티아고 알칸타라! <laughs> 아, 화난 거 아닙니다. 예, 이름이 좀 길어가지고. 예. 야, 보여줄 거 다 보여주는데? 역시 좀 하자 있는 애를 써야 재밌어, 게임이. 그 하자 있는 애가 뭔가 그 역경을 이겨내면서 이 prove, show and prove 하는 그런 느낌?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애니메이션도. <laughs> 그것이 나의 피파다. This is my 피파. 달글리시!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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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릉! <laughs> 쉽다. 밸런스 중요해. 티아고! 티아고 알칸타라! <laughs> 아, 이렇게 잘 쓰면 또 안 되는데. 어? 아니, 티아고 침투까지 아주 야무지네요. 아니, 아니, 여러분들. 근데 얘가 난 솔직히 피파에서 쓸만한 선수는 아니라고 봐. 진짜 많이 하자거든. 근데 그냥 저니까 잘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해갖고 막 사고 그러지 마세요. 이거는 근데 좀 위험한 매물이야. 티아고 알칸타라 잘 써봤고, 아니, 이 정도는 됐다. 예, 쓸만하네. 나는 쓸만해, 나는. 어이구, 씨발 깜짝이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뿌잉. <laughs>